지금부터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자, 사랑하는 사 학년 새싹반 여러분, 선생님을 보는 눈 반짝, 자세는 바르게, 눈빛은 선생님. 와, 모두가 초롱초롱한 눈빛을 보고 있는 거 보니 이번 시간 들어갈 준비가 되었네요. 그럼 우리 반의 몸타, 틀려도 괜찮아 몸타 하면서 이번 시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틀! 려! 도! 괜찮아! 틀려도 괜찮으니까 우리 모두 열심히 발표해봅시다. 그럼 이번 시간을 들어가기 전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떠올려 볼 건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어떤 내용을 배웠는지 짝꿍과 일 분간 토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이 잘 기억이 나지 않는 학생은 배운 공책을 펴서 떠올려 보아도 좋습니다. 그럼 일 분 시작! 와, 모든 친구들이 선생님을 보고 있는 걸 보니 토의가 끝났네요. 그럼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 누가 발표해볼까요? 시은이? 아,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선거활동에 대해서 잘 이야기해 주었네요. 바른 자세로 손을 들고 있는 안양이. 아, 안양이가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선거활동 중에서도 공약을 설정했던 활동이 기억에 남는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으로 넘어가 볼게요. 쑥쑥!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 배울 내용을 역할극을 통해서 준비해봤는데요. 새싹이와 줄기라는 친구의 이야기인데 잘 한번 듣고 어떤 문제 상황인지 잘 생각해 봅시다. 레디, 액션! 줄기야, 줄기야, 나 이번에 회장 선거에 나가려고. 와, 새싹아, 너무너무 잘 됐다. 공약은 어떤 공약이니? 나 우리 학교에 놀이공원을 만들 거야. 그 공약을 하면 모두가 날 뽑아주겠지? 새싹아, 그거는 이루기 힘들지 않을까? 다시 한번 생각해봐. 뭐 어때? 뽑히기만 하면 상관없지. 자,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새싹이와 줄기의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좋습니다. 우리 새싹이와 줄기의 이야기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나요? 파주? 맞아요. 새싹이가 지키지 못할 공약을 걸고 있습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배운 문제를 설정해보면 좋을까요? 와, 거의 대부분의 친구들이 손을 들어주고 있군요. 이구동성 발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공약을 확인해요. 공약을 확인할 기준을 정해요. 좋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모아 모아 선생님이 배움 문제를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정한 배움 문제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공약 검증의 필요성과 기준을 알고 공약 검증을 해보자. 와, 역시 다 같이 정한 배움 문제라 그런지 모두 우렁찬 목소리로 읽어주었네요. 선생님, 공약 검증이 뭐예요? 갸우뚱한 친구들이 있는데요. 공약 검증이란 공약이 진실인지 확인해보는 과정을 말합니다. 그럼 우리가 이번 시간에 이번 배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활동을 하면 좋을까요? 필요성과 기준을 작성해요. 아, 그 기준을 토대로 후보자 토론회를 준비하자고요? 좋은 내용이네요. 여러분의 생각을 모아 모아 선생님이 배움 활동 세 가지를 칠판에 써놓겠습니다. 배움 활동 일부터 읽어볼까요? 시작! 공약 검증의 필요성과 기준을 작성해보자. 두 번째, 후보자 토론회를 준비해보자. 세 번째, 후보자 토론회를 해보자. 좋습니다. 그럼 배움 활동 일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쑥쑥! 그럼 이번 시간 배움 활동 일 안내하겠습니다. 이번 배움 활동은 모둠 활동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모둠 대형을 만들고, 두 번째, 모둠의 이끄미가 선생님한테서 활동지를 받아갑니다. 세 번째, 우리가 공약 검증의 필요성과 공약 검증의 기준을 모둠끼리 토의해봅니다. 네 번째, 토의한 내용을 활동지 일 번, 이 번에 작성해봅시다. 모두 이해 갔나요? 모두가 이해의 씨앗을 들어주고 있는 걸 보니 모두 이해를 잘 하고 있군요. 우리 모둠 활동을 하기 전에 모둠 대형을 만드는 모둠송 다 같이 부르면서 모둠 대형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책상을 모아 책상을 모아 모둠을 만들어요. 생각 모아 생각 모아 배움을 만들어요. 배움을 만들어요. 와, 역시 우리 새싹반답게 아주 빠르게 모둠 대형을 완성해 주었네요. 그럼 이번 주 입금이 나와서 선생님이 나누어주는 활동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활동지 받았나요? 좋습니다. 그럼 우리 모든 토의를 하기 전에 우리 반이 외치는 구호, 나눠 우리 구호 외치고 시작해볼까요? 시작! 나! 나는 이렇게 생각해. 너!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우리! 우리 같이 협동하자. 좋습니다. 십 분의 시간을 주겠습니다. 십 분의 시간 동안 선생님은 돌아다니면서 여러분의 배움이 잘 일어나고 있는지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십 분 시작! 진아가 빨간색 배움 신호등을 들어주고 있네요. 무슨 어려움이 있나요? 아, 공약과 공략의 차이점에 대해서 헷갈린다고요? 우리 이반 시간에 배우는 단어인 공약은 공개적으로 거는 약속이라고 생각하면 우리 외우기 쉽겠네요. 이해 갔나요? 좋습니다. 진아의 배움이 쑥쑥 커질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와, 배려모듬 열띤 토의를 이어주고 있군요. 배움의 폭이 넓어지는 소리가 선생님한테까지 들리네요. 우리 사랑모듬 빨간색 배움 신호등을 들어주었네요. 무슨 어려움 있나요? 아, 지금 안양이가 말할 기회가 없어서 속상하다고 하고 있네요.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안양이가 말할 기회가 없었던 게 맞군요. 그럼 이번 주 이끔이 양주군요. 양주에게 선생님이 talking stick을 주겠습니다. 이 talking stick이 모든 모둠원들에게 고루 돌아가게 말하기 기회가 있게끔 양주가 도와주세요. 우리 사랑 모둠 선생님이 응원하겠습니다. 선생님을 보는 눈 반짝! 십 분의 시간이 모두 끝나고 모든 모둠이 선생님을 쳐다보고 있는 걸 보니 우리 발표할 시간이 되었네요. 우리 발표하기 전에 꺼내는 친구사랑 평가지 책상 위에 올려볼까요? 우리 친구사랑 평가지를 작성할 때 작성한 점 세 가지 어떤 것이 있었죠? 궁금한 점, 알게 된 점, 칭찬할 점. 좋습니다. 오늘도 이 세 가지를 친구의 발표를 들으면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존중 모둠부터 발표를 시작했으니까 이번 시간엔 배려 모둠부터 발표해 보도록 할게요.
와, 배려모둠이 또박또박한 목소리로 잘 이야기해 주었어요. 배려모둠의 발표를 듣고 친구사랑 발표 해볼 친구 있나요? 과천이? 아, 과천이가 배려모둠의 발표에 대해서 공약 검증을 하지 않는다면 실현 가능성이 없는 것들이 공약이 나올 것이다. 아주 잘 말해주었다 라고 칭찬할 점을 이야기해 주었네요. 또 있나요? 하나미? 아, 하나미는 배려모둠의 발표 중에서 공약 검증의 기준이 실현 가능성이라는 것이 인상 깊었다고 알게 된 점에서 이야기해 주었어요. 좋습니다. 그럼 다음 모둠. 벌써 마지막 모둠인 존중 모둠의 발표가 되었네요. 한번 우렁찬 목소리로 발표해볼까요? 와, 존중 모둠의 발표까지 모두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 존중 모둠의 발표에 대해서 친구사랑 발표 해볼 학생 있나요? 구리? 구리가 존중 모둠의 발표에 대해서 공약 검증의 기준에서 효과를 이야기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효과인지 궁금하다고 질문 주었네요. 존중 모둠 답변해 주시겠어요? 와, 존중 모둠이 우리 친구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공약인지 검증해보겠다고 이야기해 주었네요. 와, 이렇게 모든 모둠의 발표가 잘 끝이 났습니다. 그럼 이번 활동 일 번에 대해서 손가락 점검을 해볼 건데요. 자신이 활발하게 토의와 활동에 참가했다고 생각하면 오 점, 그렇지 않고 아직 배움이 일어나야 될 점이 있으면 일 점에서 사 점을 들어주면 됩니다. 그럼 시작! 어, 거의 대부분의 친구들이 오 점을 들어주었네요. 일 점에서 사 점을 들어준 친구들도 괜찮습니다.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 배움활동 이 번에서 같이 더 배워보도록 해요. 그럼 우리 배움활동 이 번에서 이번 활동 일에서 배웠던 내용 어떤 것을 적용해보면 좋을까요? 시은이? 아, 시은이가 이번 시간에 배운 공약 검증의 기준을 가지고 후보자, 후보자 토론회를 준비할 때 공약을 확인해보면 좋겠다고 이야기해 주었네요. 우리 새싹반 모두 동의를 하고 있네요. 그럼 이번 활동 일 번에서 배운 공약 검증의 필요성과 기준을 토대로 후보자 토론회를 준비할 때 공약을 확인해보면 좋겠네요. 그럼 활동 이 번으로 넘어가 볼까요? 쑥쑥! 이상으로 수업 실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